안녕하세요. 전통 뮤지엄 작가 김보라입니다. 가응도의 붉은 선은 단순한 색이 아닙니다. 붉은 가루 안에 깃든 생명과 존귀함의 상징이죠. 조선시대 붉은 분은 양기의 정수, 즉 하늘과 인간을 잇는 에너지로 여겨졌습니다. 검은 바탕 위의 붉은 빛은 음과 양이 맞닿는 순간을 시각화한 것. 강렬하지만 고요하고 생생하지만 절제된 그것이 바로 붉은 분의 미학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